지금부터 재고 할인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시고요. 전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요, 사실 이 저희 채널을 좀 보시는 분들은 아, 이 차량 정말 자주 나온다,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가장 많이 판 것 같아요. <laughs> 뭐냐면 렉서스 브랜드의 이제 오늘 ES 준비했고요. 오늘은 최신형 모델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렉서스 최신형 모델들이 가격대가 좀 어때요? 사악하죠. 4천만 원 거의 중후반대부터 5천만 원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저거 한번 사봐야 되는데. 예, 근데 오늘은요, 여러분들 3천만 원대, 3천만 원대 준비했고요. 그랜저 가격보다 싸죠. 예, 그래서 렉서스 하이브리드는 뭐 사실 말해 뭐해. 예, 그냥 너무 좋아요. 요 마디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보여드릴게요. 렉서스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사실 그냥 어떻게 보면 승용 고급 세단 하이브리드계에서는 사실 얘가 1등입니다. 사실 대안할 수 있는, 비교할 수 있는 차 자체가 없어요. 왜냐면 독보적이에요. 예, 어떤 부분이 독보적이냐, 일단 이 고급 대형급 세단에서 갖춰야 할 고급스러운 디자인하고요, 플러스 연비, 자, 그리고 내구성. 가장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승차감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얘가 가격이 정말 안 빠지죠. 왜냐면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안 빠지는데, 오늘은 아마 처음 보시는 금액 3천만 원대, 3천만 원대 렉서스 ES 지금부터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8년 11월에 등록한 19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79,000km 유지 중에 있습니다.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본네트 하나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렉서스 ES 300H 럭셔리 플러스, 가장 인기 좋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죠. 19년식 거의 대부분 차량들이 다 4천만 원 이렇게 다 언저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요, 3천만 원대 ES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렉서스 7세대 마지막 버전이죠. 그래서 사실 제일 최신형, 완성도가 가장 높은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승용차 하이브리드 지금 국산차도 어때요? 가격대가 좀 사악하죠. 기본 3천만 원대부터 5천만 원대까지 나와 있고, 지금 그랜저가 좀 신차로 나왔는데 말들이 많아요. 뭐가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로 좀 비교하면 이제 그랜저급 혹은 그 이상급하고 비교를 충분히 해봐도 될 그런 차량인데, 얘는 일단 이 독보적이다. 사실 렉서스 한번 타보시는 분들은요, 어떻게 되냐면 완전 팬이 돼버리죠. 렉서스의 팬이 돼버려가지고 야, 이 다른 차 탈 게 없네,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3천만 원대의 차량을 가지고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차가 여러분들 있을까요? 없습니다. 저는 독일 E클래스 5 시리즈 이런 걸 타보셔도 이 렉서스 차량이 훨씬 더 훨씬 더 매력적인 부분이 많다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일단 외관 컬러, 실내 이제 베이지까지도 올라간 컬러고요. 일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컬러예요. 이 렉서스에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빠진 컬러고, 가장 중요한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은 처음 보시는 금액 3,890만 원. 3,890만 원의 7세대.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오늘 최신 연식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마지막 버전. 와, 나 보고만 있어도 너무 멋있죠. 근데 얘가 사실 이 디자인만 멋있고 주행 성능이 빠지는 모델들이 좀 있죠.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사실 미국 차들 약간 디자인 좋은데 좀 빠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얘는 디자인도 좋은데 승차감이 더 좋아요. 근데 연비까지도 좋아. 근데 옵션도 좋아. 그러니까 얘가 안 좋은 게 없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대부분 차량들을 이제 평가하고 예를 들어서 막 이제 기자들 혹은 이제 소비자분들이 판단을 할 때, 아, 얘는 좀 이게 좋은데 아쉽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S클래스 여기 있잖아요. 얘가 전 세계에서 가장 편안한 차죠. 근데 어때요? 가격이 너무 비싸. 예. 뭐 1억 5천, 2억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얘는 어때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타보시면 바로 느끼실 수가 있는데, 제가 렉서스 차주가 댓글 본 거 아직도 기억나요. <laughs> 이제 렉서스랑 5 시리즈, 우리나라 뭐 그랜저, 제네시스랑 이제 비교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렉서스 차주가 딱 이러더라고요, 댓글로. 이 차량을 타고 30분 동안 아이들을 태우고 왔는데요, 정말 차가 너무 좋아서 아이들을 편안하게 인도해줘가지고 <laughs> 너무 고맙다. 보면 볼수록 자꾸 정이 간다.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어떻게 그렇게 좀 표현을 했는지. 그래서 차가 진짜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가치가, 3천만 원을 주고 살 가치가 그 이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 앞쪽에 이제 라이트는 LED 다 올라가죠. 이렇게 뭐 아래쪽 안개등, 뭐 전방 센서 다 올라가고, 측면으로 오시면 이제 이렇게 휠도 어때요? 휠 너무 멋있죠? 앞쪽 타이어 좋네요. 예, 한 50% 이상, 50% 이상 남아있고, 딱 뭔가 이게 사이드 미러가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색상이 좀 나눠져 있어요. 위쪽은 검정색으로 뭔가 좀 칼라 포인트 좋고, 상단에는 이제 이렇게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실내는 또 이제 베이지예요. 예, 베이지 컬러로 이제 약간 와인 베이지랑 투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옵션도 워낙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잠시 후에 옵션 설명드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은요, 예, 뒤쪽도 와, 뭐 시트 상태 말할 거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뒤쪽에도 이제 이렇게 열선 시트, armrest 쪽에, 예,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잔유량이 약 50% 이상 있고요. 휠도, 예, 이렇게 기스 없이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가 뭐 일본하고 뭐 과거에 또 그렇죠. 이렇게 뭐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에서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도 뭐 많이 성장해서 사실 일본하고 어떻게 보면 동등? 예, 이제 우리나라 또 경제력이 너무 좋아졌죠. 그래서 근데 일본 차 중에 좀 다른 건 몰라도, 다른 차종은 좀 몰라도 이 ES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뭐 제너시스 라인업들 미국에서 잘 팔리고 있고 하잖아요. 근데 이 일본의 렉서스 ES는 어떻게 이렇게 차가 좀 잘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많이 판매해 본 것도 있지만 사실 저도 좀 타봤고 앞으로 제가 지금 차를 바꾸려고 고민 중에 있거든요. 이제 렉서스로. 근데 바꿀 것 같아. 예, 나도. 왜냐면 그러니까 지금 고장도 안 나고 승차감을 뽑아줄 수 있고 연비도 좋고 가격도 좋고 이런 차가 사실 없어요. 저희 채널에서 일본 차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그래도 약간 좀 고민되는 부분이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와, 그냥 딱 차만 놓고 보자 이거지. 만족시켜 주더라고요. 그래서 99% 저도 렉서스로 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트렁크는 이제 이렇게 하이브리드인데도 불구하고 넓게 아주 잘 빠졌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예, 공구함 있고. 자, 7세대는 여러분들 이렇게 3천만 원대가 정말 나오기 힘들어요. 3,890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좀 감면 혜택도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비용 궁금하시면 저희 대표번호 문의 주시고요. 외관 컬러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실내까지도 아주 베이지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 거라고 예상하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 들어왔고, 와인색 핸들도 너무 예쁜데요? 네, 너무 예쁘고 디자인도 역시나 최신형이니까 와, 디스플레이가 너무 커요. 예. 계기판도 이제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예. 시동 키면 되게 조용합니다. 그래서 레디 버튼 이제 올라가죠. 이제 메모리 시트 올라가죠. 윈도우 버튼, 이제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는 기본 전동입니다. 기본 전동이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주유 트렁크 버튼 올라가져 있고, 왼쪽에 이게 VDC 기능, 오른쪽에 스포츠와 노멀, 에코 모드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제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요. 차선 이탈, 전방 이렇게 추돌 센서도 다 올라가져 있고 옵션 너무 좋죠. 왼쪽에 볼륨 블루투스 기능, 아래쪽에 paddle shift까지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차량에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예, 아주 작동 잘 되고 시트도 보여주시면은 너무 이쁘죠. 예, 카라멜 색상, 예, 시트 너무 많이 예쁘고 위쪽에는 블랙박스 기능, 그리고 이렇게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너무 크죠. 와, 진짜 잘 나와.
후방 카메라 이제 이렇게 시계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오토 에어컨 버튼 해가지고 이제 라디오 버튼 있고, 버튼 시동 아래쪽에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뭐 양쪽에 열 통풍 다 들어갑니다. 열선 통풍, 열선 핸들, 커튼까지도 뒤쪽에 올라가져 있죠. 올라가져 있고, 이렇게 이제 또 마우스 패드처럼 이제 이렇게 해서 내비게이션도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차키도 두 개 다 아주 멋있게 올라가져 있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 7세대 렉서스 3천만 원대 처음 보시는 금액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렸으니까요. 차 상태는 말할 거 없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 렉서스 ES 함께 했습니다. 준비한 판매 금액 3,890만 원이고요. 3천만 원대는 유일한 렉서스 마지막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은 도이치 오토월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멋있는 차, 수입 준 대형급 SUV를 준비를 했고요. 또 신형입니다. 페이스리프트 거친 더 뉴 투아렉 모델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은요, 포르쉐나 Q7 라인업에 들어간 엔진이 똑같이 들어가져 있죠. 근데 가격은 얼마예요? 반 가격에 가져가실 수가 있다. 차 오늘 내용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더 뉴 투아렉 버전 2천만 원대 인도가 가능한데요. 2천만 원 값어치 이상 확실하게 뽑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SUV 좀 대형급 기다리셨던 분들은요, 오늘 이런 차량 가져가시면 사실 더할 나위 없이 만족도 높을 거라고 예상해봅니다. 더 뉴 투아렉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폭스바겐에서 가장 가장 좋은 SUV 투아렉 모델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이 차량 어떤 컨셉으로 보셔야 되냐면요, 차는 진짜 정말 좋습니다. 3000cc 디젤 엔진, 정말 명품 엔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동일한 엔진이 포르쉐 카이엔 그리고 Q7, 그러니까 폭스그룹 그룹사 안에 모든 계열사들이 있죠. 포르쉐건, 뭐 벤틀리건, 아우디건, 폭스바겐은 굉장히 큰 그룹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브랜드에서 나온 가장 최고급 SUV, 오늘 준비한 등급 최상위 등급 올렸고요. 사륜구동은 말해 뭐예요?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뉴 투아렉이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 신형으로 변경된 디자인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모델인데요. 오늘 이 차량 2천만 원대, 2천만 원대 준비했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 2015년 2월이고요. 주행거리 정말 좋습니다. 10만 6천 킬로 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더 뉴 투아렉 3.6 V6 블루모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에어쇼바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참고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입고 전에 엔진오일, 미션오일, 디퍼런셜 오일, TC 오일까지 각종 오일류 다 교환해놨고요. AMG 배터리까지도 신품으로 교체를 해놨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라이닝, 타이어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런 내용이 있는 차량은 2천만 원대 더 뉴 투아렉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이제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수입산 최고급 SUV입니다. 그래서 차는 진짜 정말 좋아요. 이 대부분 최고급의 기준이 3000cc 디젤 엔진을 많이 탑재를 하고 있죠. 독일 차량들 같은 경우에서 가장 좋은 엔진에다가 가장 좋은 바디 프레임, 가장 좋은 옵션 4륜 다 올렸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이런 차량들은 제가 봤을 땐 기본 지금 4천만 원을 주고 사도 가치가 충분히 나온다. 근데 투아렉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가 좀 없고 사실 좀 비인기 모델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그래서 막 포르쉐 좋은 거 맞아요. 똑같습니다. Q7 좋은 거 맞아요. 똑같아요. 예. 그리고 실내 옵션도 신형 디스플레이 올라가져 있고요. 말씀드렸죠. 차 내용 정말 좋다고. 그러니까 이런 차량들은 지금 이제 2,780만 원에 준비를 했는데 국산 중형급 뭐 산타페 정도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비교가 안 됩니다. 이런 주행 성능의 힘은 아무리 사실 우리나라 2.0, 2.2 엔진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주행 성능 한번 느껴보시면은요, 이 차량 매력에 푹 빠지실 겁니다. 자, 전면 모습 보여주시면, 자, 일단 오늘은 그 페이스리프트가 거친 이제 완전 신형 모델입니다. 더 뉴입니다. 그래서 그릴이 일자형으로 크롬으로 많이 올라가져 있고 LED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차가 진짜 커요. 예, 진짜 크고 외관 컬러도 딱 이 블루 컬러 존재감이 확실하게 딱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타이어가 20인치입니다. 20인치 타이어에 휠도 정말 멋있게 올라가져 있고 위쪽에는 이제 roof rack도 올라가져 있고, 예, 이렇게 사이드 바까지도 작업을 또 해주셨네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메모리 기능서부터 등급 자체도 최상위 등급 프리미엄이기 때문에요. 일단 잠시 후에 실내 옵션 설명드리고 잠깐 타봤는데 와, 차 진짜 좋습니다. 진짜 잘 나가요. 예, 잘 나가고 너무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쪽에 이렇게 커튼까지도 올라가죠. 진짜 열선 시트 공간 상태도 정말 높기 때문에 사실 이게 2천만 원대의 요 정도 차량이라고 하면 진짜 만족도가 좀 잘 나올 거다 설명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차량을 선택하실 때 대부분 가격 대비 좀 좋은 차, 예, 이렇게 해서 기준으로 많이 선택을 하실 건데 얘는 어떻게 보면은 이 차 2천만 원 주고 사셨다가 아, 차 진짜 별로야 이런 말 나오면 제가 진짜 환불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차 내용은 정말 좋고 제가 좋은 차다. 투아렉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양쪽에 듀얼 머플러 투아렉 V6 TDI 블루모션 이렇게 레터링 올라가져 있고요.
전동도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코일 매트, 6대4 다 폴딩 다 가능한 부분이라고 확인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아렉 같은 경우에는 모델 자체도 많지도 않고 더 뉴는 거의 대부분 3천만 원이 다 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근데 2천만 원 딱 중후반 2,780만 원에 준비했기 때문에 여러분 금액 신경 썼고요. 차 내용 더 뉴입니다. 차 현재 컨디션 완벽해요. 이런 차는 여러분들 놓치시면 아쉬울 거라고 예상해 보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확실히 실내도 신형이기 때문에 이런 디스플레이들이 깔끔하게 아주 올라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올라와져 있고 메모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도 이제 이렇게 프리미엄 사운드로 올라가져 있고요. 뒤쪽에는 이제 이렇게 트렁크 버튼 나보시면 되고, 시트는 기본 전동입니다. 전동 시트고요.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해서 이쪽에는 이제 볼륨 버튼, 우측에는 이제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버튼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요, 차량의 파노라마 타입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 아주 시원하고요. 위쪽에는 블랙박스 기능까지도 하이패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 예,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 시트 너무 좋죠. 예, 너무 깔끔하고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열선 시트. 아, 지금 열선 시트 틀 필요가 없죠. 너무 더워요. <laughs> 아래쪽에 내비게이션 올라가져 있고, 이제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양쪽에 이렇게 통풍 시트, 열선 통풍 올라가져 있네요. 예, 적용이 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부터 버튼식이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on-road, 오프로드 이렇게 해서 주행 타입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차량 리프트 기능까지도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더 뉴 투아렉 모델이고요. 사실 이런 차를 지금 2,780만 원 가격에 가져간다라는 게 여러분들 진짜 요 가격 주고 사시면은요 만족도 정말 높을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진짜 프리미엄 고급 SUV입니다. 그래서 또 더 뉴 모델이기 때문에 모델 또 많지 않고 이 차량은 놓치시면 아쉬울 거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더 뉴 투아렉, 차 내용 정말 좋습니다. 2,780만 원이고요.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 밖에 매물은 저희 대표번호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